오. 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레이저 제트라는 어, 휠 뭐 제품인데요. 신발에다가 끼워서 이렇게 불꽃을 내면서 빨리 달릴 수 있는 그런 제품 되겠습니다. Real Sparkling Action이라고 되어 있고, 어, 레이저라는 뭐 회사에서 만든 제품인 것 같고요. 어, 뒤에 보시면 원터치로 끼울 수 있고, 뒤에다 뭐 sparkle로 달 수 있고요. 최대 팔십 킬로그램, 어, 이신 분까지 신을 수 있는데, 어, 제이 레이저 제트 그린 어린이용 바퀴 달린 운동화, 어, 운동화는 미포함되는 제품이고, 어, 뭐 나이는 이렇게 돼 있고, 오로라 월드에서 수입해서 판매되는 제품 되겠습니다. 요거 대형마트 가시면 한 사만 원대 가격에 판매가 되는 제품인데요. 자, 어떤 제품인지 뭐 한글로 써 있나? 한글로는 안 써 있는 것 같은데, 자, 어떤 건지 뜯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성품은 본체 두 개 있고요. 스파크가 여분으로 네 개가 더 들어있습니다. 네 개 더 들어있고요. 뒤쪽에 설명서가 들어가 있는데, 뒤쪽에 보시면, 어, 어른이 직접 감동하고, 가급적이면 그 가급적이 아니고 웬만하시면 처음 타시는 분들은 그 머리에 그 보호 헬멧 꼭 끼시고요. 이거 넘어지시면 뒤에 다치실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뒤에다 가방 같은 것도 하나 매시고 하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게 됩니다. 그 보호 장비에 헬멧, 팔꿈치, 손목 보호대 뭐 써 있는데 가방도 뒤에다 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뭐 타는 방법, 연습하는 방법, 우선 처음에는 뭐 한쪽만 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이렇게, 어, 걸음 내디기도 있고요. 앞발로 들으시면 이제 걸어갈 수도 있겠죠. 들어갈 수도 있고, 이렇게, 이렇게 정지하기, 걷기 들어가 있고, 스파킹 시도 하시는 방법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앞쪽에 보시면 뭐 이렇게 간단하게 끼우는 방법이 있는데 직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 상당히 좀 가벼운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. 자, 요거 같은 경우는 저기 아까 보셨듯이 하중이 팔십 킬로그램, 그러니까 보통 어른도 살 수 있는데 뭐 너무 더 등치 크신 분들은 좀 무리가 있을 수 있, 있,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딱 이렇게 봤을 때 너무 작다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, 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누르는 부분이 있거든요. 자, 누르는 부분 눌러주시면, 자, 요거 누르신 상태에서, 자, 여기 이렇게 자, 이렇게 빠집니다. 자, 이렇게 열리고 닫히고 하는데, 자, 요거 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빼서 주셔서 원터치로 장착하실 수 있는데, 제가 이백칠십 신발을 신거든요. 자, 내 신발 들어가라. 자, 신발 딱 들어, 어른 건데도 신발 딱 들어가죠. 들어간 다음에 안으로 눌러서 꽉 조여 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뒤까지 들어가야지. 자, 뒤까지 들어가신 다음에, 자, 이렇게 장, 이게 뭐야? 들 들어간 건가? 자, 앞쪽에 이제 발목 쪽에 걸리게 이렇게 이제 잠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장착하시면 되겠고요. 뭐 나가서 하는 건 뭐 나중에 해보도록 하고, 야, 나와라! <laughs> 신발 껴서 안 나와. 들고 하려니까 좀 애매하다. 자, 뭐 아까 신발 넣으신 다음에 요거 밀어서 꽉 조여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렇게 되어 있고, 뭐 단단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, 안에는 약간 좀 그 뭐라 그럴까, 좀 기름 같은 거 발라 있기 때문에 좀 만지실 때 손에 기름 묻을 수 있다는 거 조심하시고요. 자, 요게 이제 그 스파크, 어, 나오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요. 자, 요거 같은 경우 스파크 안 쓰신다면은 요거 이렇게 빼시면 되겠죠. 자, 이렇게, 요렇게 잡아 당기시면 빠진, 아, 자, 야, 야, 자, 왼쪽 하나 빠지고 라이트 쪽은 어떻게 빼야 돼? 그냥 안 빠지나?
자, 이것도 잡아 당겨 주시면, 자, 이렇게 빠집니다. 빠져가지고 이렇게 빼, 안 쓰실 땐 빼 놓으시면 되고요. 나중에 다 달게 되면, 자, 요것도 다른 것 저 갖다가 어딨어 여분, 자, 요것도 갖다가 자, 이쪽에 껴주시면 되는데, L 왼쪽 오른쪽 그거 구별이 있으니까 그거 잘 맞춰 주셔서, 자, 이렇게 끼워 주셔고, 자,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바퀴 이렇게 굴러가게 되어 있고 원터치인데, 자, 한번 나가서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고, 우리 연서도 한번 연서 주려고 한 거니까, 자, 한번 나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야.
자, 신발 착용하고 그냥 걸어봐봐. 우선은, 우선 미끄러지지 말고 쭉 걸어봐봐.
응?
그렇지. 이렇게 걸을 수 있지. 그 다음에 이제 삼촌 손 잡고 이제 뒷바퀴를 쭉 굴러봐봐.
응? 응.
아, 여기는, 여기는 이제 푹신해서 안 된다. 이쪽으로 나와봐봐.
아!
우와! <laughs> 봐봐, 우선 걸어, 걸으라고 그랬잖아. 처음엔 다 그래. 자, 우선 앞발로 걸면서 발로 이렇게 쫙 밀어봐봐. 슉! 불꽃 나게. 다시 뒤쪽으로. 바퀴를 굴려. 그지? 그렇게 굴리면서 조금 더 세워, 발을.
유.
발을 조금, 그지? 세워. 그 세워서 밀어봐봐. 그렇지. 다시 한번 해봐. 쭉. <laughs> 야, 걷지만 말고 쭉 밀어버리니까.
아, 안 해, 안 해, 안 해.
아니, 그러니까 연서야, 이렇게. 이렇게.
이렇게.
어, 그렇게 해봐. 다시.
이렇게.
다시.
이렇게. 이렇게.
네가 불꽃 나와봐야 그 다음부터 멋있는 걸 알지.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.
응.
야, 이렇게 해가지고. 오, 오, 활 죽이는데.
화염이야?
어, 불꽃이야. 자, 이렇게 끼우신 상태에서 바퀴로 이제 가면 되는데. 오, 오, 롤러 스케이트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쫙, 쫙, 쫙 미끄러져서 재밌게 타시고, 낮보다는 이제 주로 이제 밤에 그냥 씻고 다니시면서 팍 이렇게 뭐야, 불꽃 나오는 것만 해도 멋진 것 같은데, 자, 안전장비 좀 잘 챙기시고요. 좀 이제 타는 거 연습 좀 해보시면 어, 좀 타시는데 문제 없을 것 같고요. 어, 어른이 제가 차도 뭐 그냥 신발에는 문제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자, 발바닥. 자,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어서 어, 타고 다니시면서 낮보다는 밤에 자, 즐기시면 좋을 제품 같은데 참고하셔서 즐겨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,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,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<laughs>